두 스쿼드. 4명이랑 3명.
저 뒤쪽 가네. 나 2번.
오케이. 그럼 나 3번.
갈게, 갈게.
아니야, 괜찮아.
하나 더 붙었어. 밖에. 밖에 바리게이트.
왼쪽 사운드. 이 창고 벽. 기절.
어, 씨.
어디야?
잡았어, 잡았어.
여기 한 명 더 있다.
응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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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한 명인지 두 명인지 모름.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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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끝에 차 보이지? 거기.
버기, 버기. 간다, 간다, 간다.
한번 내밀어야 될 텐데.
숨 쉬어야 될 텐데.
올라왔다.
썼다, 왔다.
아, 다시 들어갔다.
아씨.
올라와야 될 텐데. 오케이. 한 대. 아, 어디 계십니까?
아, 까비.
헤드 한 방. 안 나오면 피 죽을 텐데? 한 대 더. 와, 왜 이렇게 안 죽어, 저거? 오케이.
나이스. 가자.
<laughs> 아, 재밌다.
<laughs>
아이고, 재밌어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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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뭐 있다, 있다, 있다.
스톱.
아, 이게 재밌다, 이거.
처치?
아니야, 아니야.
아, 들어온 것 같아, 얘네.
쟤네 둘 남은 것 같은데?
네?
가지고 그냥 밀어볼까?
잠깐만, 나 지금 오른쪽 각 벌리고 있어.
하나 기절.
킬 들어왔거든, 나한테? 아, 또 있다, 하나.
처치, 처치.
그치? 오케이.
응.
<laughs> 아, 귀엽네, 귀여워. 저 건물 안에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?
응. 응? 보급 씨발 존나 가깝다.
와, 여기 숨어 있었어. 아. 자리 다시 바뀌었다. 우리 여기 언덕 자리에서 위에서 내려오는 거랑 아래에서 오는 거 보십시다.
백방이 위에서 내려온 애들 있을 건데.
그치?
살짝 위로 왔다, 왔다, 왔다.
4명.
일단 하나. 오케이, 처치.
오, 나이스.
여기 있다. 둘 기절. 누워있다, 누워있다.
오케이, 마무리.
오케이.
어우, 저쪽 집 쪽.
아,
그 마을 있는데. 일단 거기 보고 있어봐.
갔다.
내가 아파트 쪽 보고 있을게.
나무 뒤.
Enemies ahead!
나무 뒤? 일단 쟤 먼저 잡아봐.
한 대 맞췄거든? 자기장, 들어온다, 이제. 연막했다. <clears throat>
뛰네.
야, 쟤네 4명이네?
오, 나 피 없어, 나 피 없어, 나 피 없어, 나 피 없어, 나 피 없어. 들어오려면 진작 들어왔어야죠, 님들아.
야, 이래서 진짜 자기장 빨이 마시고 기어다니네.
그러니까 마무리해주세요.
새끼야.
나무 뒤에 본 것 같은데? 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!
좋았다, 좋았다. 어우, 12kill. Good자.
좋았어, 좋았어.